오늘 우뚜투.
별이 먹어.
엄마 사랑해.
엄마도 사랑하지.
줄.
은희 사랑해. 사랑해. 음.
다 가져올게.
자, 우리 이모 삼촌에 대하여 연애 중땅!
<laughs>
바로.
맛있어.
별이가 오현이 먹여줬어?
달콤해. 달콤한 데 됐어.
별이가 먹여준 거?
응. 뚜뚜가 하얀 거야?
누나가 먹여줬어요?
오늘 뚜뚜?
응, 아, 줄 수 있어.
오늘 조금만 나오면 나오네.
주스를 또 다 먹었어 벌써?
엄마, 응. 오늘 누나 나나보.
엄마 나는 누나 어디요?
아니야, 여기 더 줄게, 누나가. 여기 많이 있는데.
돼요?
어, 아이, 그렇게 밀면 안 돼. 누나가 준다.
누나 저.
어,
누나가 죽었다.
누나가 주스 주네. 고마워, 누나. 해야지, 오현아.
아니야, 누나.
고마워.
엄마다.
맛있어?
아.
<laughs>
찌쭈. 엄마, 나도 이제 조금만 남았는데.
응, 더 줄게, 엄마가.
오나 우뚜투.
별이 먹어, 별이. 서로 각자 먹도록 해.
튀어, 튀어, 튀어.
맛있는데.
엄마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우투투는 맛있는.
이거 이번엔 사과 주스.
사과 아수.
응, 사과 주스. 별이 여기 엄마 조금 더 줬어. 이거 먹고 엄마 사과 주스 줄게. 별이도.
난 이거 맛있는데.
응.
뚜두 맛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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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나 뜯어요.
누나 주스 줘요? 알았어요.
아, 이게 뭐야?
별아, 입 안 됐어, 오현이가.
아콩, 아콩, 베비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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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누나니.
그치, 별이 많이 많이 해. 이제 오렌지 주스 끝이야.
나고.
이제 끝이야, 더 이상.
누나 타.
응.
엄마.
누나가 아니고 엄마예요.
에.
에이, 왜? 응?
음, 음.
엄마가 오늘 밥을 하기가 너무 싫었어. 우리 오늘 지- 지금 낮잠을 여섯 시간까지 잔 거 알아? 여섯 시까지?
나 키보드 빨갛게 타.
음, 음, 알지. 밥 먹고 타러 가야 되는데 오현이가 좀 덜 먹네.
정말?
응, 오현이 앉아.
엄마 사랑해.
엄마도 사랑하지.
줄.
Thank you.
아,
오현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잉?
엄마 사랑하는 거 알아.
<laughs> 응. 아, 조심해. 오현아, 누나 봐봐.
어, 누나도.
어, 잘한다. 그냥 나도. <laughs>
오늘 아직 몰라도
아닌데, 별, 오현이 동그라미 만드네. 뭐 하는 거죠?
아빠 식사하세요.
아니.
응.
엄마 써.
아빠 응가 싸러 간다, 응가. 아빠 응가 싸러 간다.
맞다, 원이.
응.
우리 피자 먹고 우리 뭐 키보드 타러 가야 되는데.
그래, 밥 먹고 키보드 타러 가자.
아니, 나 뚜뚜뚜.
옥수수, 옥수수.
괜찮아. 어, 나, 어,
뚜뚜뚜 뚜뚜뚜.
응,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그러면 어,
응.
따따따따따 뚜뚜 따따따
어, 입고 나가면 되니까.
알았어, 따뜻하게 입고 나가보자.
뚜뚜
응, 내 말 맞을걸?
그래.
음,
어, 따뜻한 옷 입고 키보드 타 가자, 어때?
음. 좋은 생각 같아.
아빠 타, 엄마 타청 같아.
<laughs>
엄마, 내가 일 등 했어.
별이가 일 등 했어? 잘했어.
나 빨리, 원이는 아직이야. 아니, 원이는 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원이는 못 타 커서.
저 누나 우리다.
누나 물 먹으래.
누나 우리다요.
차 타러 가자. 기차 타러 가자.
내가 내가 빼.
움직인다. 아지야.
기타.
기차 갑니다.
누나 물 마시래.
차, 기차 갑니다.
어, 아이. 누나가 먼저 놀고 있었어.
기차.
아,
오현이 가방 어디 갔어? 오빠 까만색 가방. 선물 받은 거. 오현이 가방 어디 갔어?
음, 음. 그 누나가 아빠가 빼.
누나 가져갔어, 누나가?
누나가 아빠가 빼.
그랬어? 아유, 속상했겠네.
누나가 아빠가 빼.
그랬어? 아유.
누나가 아빠가 왜?
그랬어? 엄마가 먹을까, 시리얼? 엄마가 먹을까?
누나가 아빠인가 빼?
그랬어?
누나가 아빠인가 빼?
알았어.
강아지!
어떤 거?
강아지!
그 뭔데?
엄마 강아지!
핑커백? 뭐 찾는 거야?
응.
엄마.
강아지!
뭐 찾는 거야, 별아, 오현이가?
이렇게 해요.
배야
매주?
엄마 벨트.
아빠인가 빼?
벨트 아빠한테 매달라 그래. 엄마 지금 손이 없어가지고.
됐다. 자.
아빠 콩 왔어요, 콩.
어, 어, 오늘, 아- 오늘 교회에서 넘어졌어요.
아, 쾅 했어요? 어디 쾅 했어요, 어디?
어, 보여줘, 보여줘. 어,
아, 여기요.
아파요.
어, 맞아, 맞아. 조심히 가.
어.
살살 올려. 무릎 아파. 어.
<gasps> 이렇게 했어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오셔나요.
아야, 아야, 아야.
어?
내 동생이 그랬다.
아야, 아파요, 아야,
동생이 앞에.
아, 동생 괴롭히는 게 아니라 아프, 어디가 아프냐 물어본 거야. 먹어봐.
아야, 아야, 야, 이가, 이야.
진짜 맛있어. 아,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누나. 누나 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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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미는 거 안 돼요.
어, 어.
어, 어. 안 되는 거야.
일로 와. 차렷.
차렷.
자야.
여중셔.
장난치지 말고 알려줘야 돼.
자야.
차렷. 이렇게.
자야.
그렇지. 여중셔. 차렷.
경례 알려줘, 경례.
자야.
충, 충성.
자야. 에, 알겠습니다.
<laughs>
충성.
알겠습니다.
다시 알려줘봐.
자, 차렷.
자야.
자, 부대 차렷.
네가 자야.
여중셔.
예.
부대 차렷.
네, 네.
자, 우리 이모 삼촌에 대하여 경례 중땅.
이,
<laughs> 바로.
<laughs>
그렇지.
아.
자, 일렬 종대로 헤쳐보여.
실제로 뱉을 뻔했어, 자기야.
일렬 종대.
<laughs> 진짜 싫어.
목소리 그렇게 해, 원래.
아, 그래, 다시 해봐.
일렬 종대.
아빠 왜 다?
대답은 악으로 합니다.
<laughs>
악, 악, 악. <laughs> 그렇지, 악. 좋았어.
음, 음.
어이. 어.
오현아, 밀면 안 돼요.
자, 이쪽 일렬 종대.
별이 괜찮아?
자, 이쪽. 자, 부대 차렷.
아무도 안 해.
당나라 군대가 봐도.
<laughs> 아 예쁘다 하고, 아 예쁘다 하고. 요리하시는 거예요? 코딱지 안에 큰 거 엄청 있다.
아까 빼줘야겠네. 아까 빼줄게, 이거.
가자, 씻으러 가자.